네, 우리는 매일 성경의 본문에 따라 다니엘서를 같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다니엘서 6장 후반부의 말씀은 다니엘서 중에 가장 유명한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다니엘의 스토리를 가지고 영화를 만든다면 아마 가장 절정에 이르는 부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6장 후반부의 말씀일 것입니다. 다니엘이 이제 기도하다가 다리오가 내린 이 조서를 이제 거역하고 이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는데 거기서 살아나온 이야기입니다. 교회 학교를 다니신 분들은 이 이야기가 참 익숙한 본문이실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실하게 하루에 세 번씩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건지셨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간 이 오늘 다니엘 후반 이야기는 사실 6장의 전체를 좀 함께 살펴보아야 다니엘이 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는지, 그리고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고, 이 본문의 이야기가 단순히 다니엘이 기도했더니 사자굴에서 상하지 않고 구원받았다라는 이야기로 끝이 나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바가 있는지를 조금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니엘은 세 왕조를 거쳐서 이 총리를 지낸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다니엘은 포로였지 않습니까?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 더 낮은 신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 포로였는데도 불구하고 한 나라의 총리로 세 왕조를 보내게 됩니다. 이 세 번째 왕조인 이 다리오 왕이 이제 즉위한 시점에 다니엘이 총리가 되게 되었고, 이 6장의 초반에 보면 다니엘이 총리가 되었는데 총리인 세 사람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총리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광경을 계속 목격하고 있는 이 귀족들의 시각에서는 다니엘이 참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귀족 출신도 아니고 이 사람은 이방인이고 포로로 끌려와서 우리나라에 계속 높은 직위에 올라가 있고 근본 없는 사람인 거죠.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다니엘은 계속해서 사람들 보기에 눈에 거슬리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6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사람들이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한 전략을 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이 어떤 죄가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두루 살펴봤는데 그를 끌어내릴 죄 몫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전략을 새롭게 세워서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는 다니엘이 율법을 가지고 끌어내릴 수 있는 전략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해서 새롭게 다리오 왕에게 이제 제안하게 됩니다. 그럼 무엇이었습니까? 30일이라는 기간 동안 다리오 왕이 아닌 다른 누구이든지 다른 신에게 기도하거나 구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 넣자라고 하는 이제 제안을 다리오 왕에게 하게 되는 것이죠. 참 억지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 나라의 총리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런 제안을 한다는 것은 사실 좀 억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이들의 제안과 다리오 왕이 이것을 승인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 내용 속에서 단순히 다니엘이 끌어내리기 위한, 어쩌면 다니엘이 기도하는 내용을 책잡기 위한 내용이 아니라 이 다른 귀족들이 제안한 내용에 이 다리오 왕이 승인한 이 내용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지금 우리나라는 나 다리오 왕을 신으로 여기는 사람들, 나 다리오 왕을 신으로 숭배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은 이것을 받아들였고 자신이 이 나라의 왕이지만 동시에 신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다니엘의 기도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도하는 다니엘을 체포하기 위한 법령이 아니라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이 왕족과 다니엘과 이 다리오 왕의 이야기들 속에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이런 법령이 있으면 사람들은 더 은밀하게 자신의 신앙을 이어가기 위해서 기도를 조금 숨어서 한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북한과 중국의 교회들의 우리 동포들처럼 어떤 지하 교회라든지 어떤 새로운 방법을 구현해내서 이 정부의 탄압 속에 자신들의 신앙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어떤 또 다른 방법을 구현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 다니엘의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당당하게 예루살렘을 향해 나 있는 창문 곁에 서서 기도하기를 그가 정한 하루에 3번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 이야기가 다니엘이 습관을 쫓아 기도하는 것을 지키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마치 신앙인들의 미덕이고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은 이 본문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본문이 말하는 것이 그게 전부라면 오늘 우리가 적용해야 할 것은 단순히 우리의 기도가 성실해야 하고 꾸준히 해야 한다는 것으로 우리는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이게 전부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 다니엘은 포로된 백성이 예루살렘을 향해 참회하고 회개하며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던 그 습관들과 그 어떤 그들만의 정했던 어떤 규율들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있는 모습들이 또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이 귀족들이 법령이 조서가 내려진 이후에 다니엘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발견하게 되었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다니엘은 왜 굳이 계속 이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됐는데 이 창문 곁에 서서 하루에 3번 기도한 것일까요? 우리가 오늘 읽은 6장 후반부에 보면 다리오 왕과 다니엘 사이에 굉장히 정서적으로 깊은 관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니엘과 다리오 왕의 관계였다면 자신을 배제한 채 귀족들과 관료들이 다리오 왕에게 제안했던 이 법령을, 이 조서를 다리오 왕이시여, 이것은 불합리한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 주십시오. 이 법령을 내리시기 전에 한 번 더 재고해 주시고 다른 방법을 제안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이 정말로 자신이 죽음을 마다하고 기도하기를 작정했다면 어차피 죽을 목숨인데 자신이 가까운 왕에게 가서 한번 요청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자신이 기도하기를 이 창문 곁에 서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방에 있는 은밀한 곳에 가서 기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혹 그렇지 않고 자신의 신앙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창문 곁에 서서 기도해야겠다는 자신의 선택과 이 사실이 나뿐만 아니라 여전히 이곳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쩌면 더 큰 희생과 더 큰 핍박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속에 이것을 재고했을 법한 이야기들도 이 다니엘이 생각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귀족들이 다리오 왕에게 제안했던 이 조서는, 이 법령은 단순히 다니엘을 붙잡기 위한 것도 있지만 이 조서는 이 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리오를 신으로 숭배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30일 동안 감시하는 관리들의 눈을 피해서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 30일만 참고 기도하지 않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이 보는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 되는 겁니까? 다리오 왕을 신으로 인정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나는 여전히 기도하고 있다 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다니엘이 기도했다면 이 조서를 정하고 이 조서를 내린 귀족들의 원하는 대로, 다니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다리오 왕을 함께 섬기는 우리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이 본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이 어떤 기도를 하고 성실하게 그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꾸준히 기도하는 모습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고백을 하는 사람이냐, 이 사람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 모습인지를 보여주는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해야 하는 결정의 기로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다리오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해야 하는 결정의 기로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다니엘의 기도는 다른 어떤 신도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행동이 담겨져 있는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느부갓네살이 만든 신 앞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용광로에 던져버리겠다고 했던 그 순간 앞에 다니엘의 세 친구가 결단하고 그 용광로 앞에 들어갔던 것처럼 다니엘도 지금 똑같이 다리오 왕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은밀하게 기도할 수 있었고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는 기도할 수 있었지만 자신이 창문 앞에 서서 자신이 해왔던 것들처럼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어떤 기도를 하고 하지 않고 내가 정한 시간과 정한 장소에서 기도를 하고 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는 다리오 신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고백해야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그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이었습니다. 나의 생명이 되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고 나의 유일한 하나님이 되신 그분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런 멋진 다니엘의 모습 속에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박수갈채와 이스라엘의 회복이었습니까? 아니요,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이제 이 기도 앞에 다니엘은 사자굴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니엘이 이것을 몰랐을까요? 이것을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죽음을 불사하고 자신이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이 포기할 수 없었던 가치, 나는 다리오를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결단과 고백을 가지고 그는 사자굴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의 오늘 읽은 우리의 본문 속에 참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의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마치 하나님께서 나 자신에게 무언가를 할 것이라는 것을, 무언가 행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다리오 왕이 찾아와서 너가 살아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다니엘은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이곳에 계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죽게 될 것이라는 각오로 나의 주인이 다리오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그 길로 걸어갔는데 이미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건지시고 나를 살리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의 말씀을 통해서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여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주일마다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함께 예배를 드리러 온 성도들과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우리의 삶을 나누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확인받습니다. 각기 다른 일상을 보내다가 주일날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을 함께 나누고 이 주일이 끝날 때까지 우리가 이곳에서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어떤 종교 의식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떠한 사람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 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구나. 아, 나는 세상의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에 그냥 존재하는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아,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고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아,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구나를 우리는 확인받는 것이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함께 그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일에 함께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 일상은 어떤 곳입니까? 그 일상은 만만치 않은 곳입니다. 그 일상은 전쟁터와 같은 곳입니다. 그 일상은 사자굴과 같은 곳입니다. 우리를 죽이려 드는 그 수많은 위협과 핍박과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 우리를 잠시라도 가만두지 않고 집어삼키려는 사단의 세력과 세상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속에 우리는 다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 이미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확인받고 이제 일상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그곳에서 죽을 줄 알았는데, 나는 그곳에서 넘어질 줄 알았는데, 나는 그곳에서 처참히 짓밟힐 줄 알았는데, 그런데 내가 그곳에 가보니 거기에 이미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전쟁터와 같은 나의 일상 속에, 사자굴과 같은 절망스러운 나의 일상 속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사자를 잠잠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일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에 이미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어떻게 끝나게 됩니까? 다니엘은 살아나게 되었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리오가 스스로 왕이라고 스스로 신이라고 여겼던 그의 모습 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고 그 나라가 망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리오가 스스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라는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은 나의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뿐인데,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것을 나의 하나님께 드렸을 뿐이고, 나는 죽음을 고사하고 사자굴로 들어갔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셨을 뿐만 아니라 나의 주변을 바꾸기 시작하십니다. 나의 일상을 변화시키기 시작하십니다. 내가 속한, 내가 있는, 내가 밟는 곳들을 하나님의 것으로 변화시키기 시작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일상은 어떠한 것이어야 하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처절한 전쟁터와 같은 곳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녹록치 않고 무너질 것만 같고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것이고 나는 세상의 것이 아니라 세상의 부산물이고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에 속해 있고 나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두렵고 떨리지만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을 내딛기 시작할 때 이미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삼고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리오를 우리의 신으로 섬기고 살 것인지 말입니다. 다리오를 왕으로 삼고 살면 조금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조금은 우리가 우리 곁에 찾아온 위협을 모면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과연 그럴까요? 만약에 다니엘이 귀족들이 제안했던 그 모습들로 선택했다면 지금 당장은 조금 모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계속해서 그를 죽이고자 하는, 그를 끌어내리고자 하는 위협 속에 그의 평생을 쫓아다녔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죽을 것 같은 나의 앞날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할 때 이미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이미 그곳에 계신 우리 일상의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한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일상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 속에 새 일을 행하여 주시는 것들을 기대하고 그것을 경험하고 우리를 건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같이 말씀을 놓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의 자리로 나아가는 월요일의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는, 이미 그곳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치열하게 살아야 하는 우리의 일상이지만 그곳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고 인도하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분들이 각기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일상